오늘 영상으로 운동의 중요성과 남자분들, 여자분들, 중년분들까지 턱걸이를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고, 턱걸이가 한 개도 안 되는 분들도 충분히 가능해질 수 있도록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약 팔 년간 운동 지도를 하였으나 현재는 다른 직업으로 전향하여 몸쓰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운동을 시작했을 때는 단순히 몸이 좋아지고 힘이 좋아지고 싶었습니다. 그로 인해 운동을 열심히 하였고 어느 정도 성과도 거두었습니다. 현재 운동을 직업으로 하고 있진 않지만 삼십 대 중반인 지금까지 운동을 어느 정도 꾸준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나이를 조금씩 먹는 것을 실감하고 주위를 둘러볼수록 운동은 단순히 몸짱과 힘짱이 아닌 오로지 건강을 위한 첫 번째 목적으로 해야 한다는 걸 너무나 깊게 느끼고 있습니다. 체지방 증가로 인한 건강 악화와 신체 활동 중 부상, 그리고 일상생활에서의 체력 저하 등 이러한 문제점들을 운동을 하며 전부 해결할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현재와 미래의 목적과 행복을 위해 많은 시간을 할애하며 일하고 돈을 법니다. 아프지 않고 건강한 몸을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일해서 돈을 버는 것보다도 어쩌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대부분 힘들게 살다 보니 이렇게 살다 아파 죽으면 그만이지라며 극단적으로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죽을 정도로 건강이 악화되는 현실이 다가온다면 건강했던 시절로 다들 돌아가고 싶지 않을까 합니다. 일하는 시간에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짧은 시간인 하루 약 이삼십 분 정도의 시간으로 건강을 지키고 앞으로도 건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허리 통증, 어깨 통증, 무릎 통증, 그 외에 여러 가지 관절의 통증을 예방하고 체지방 관리로 인한 합병증 예방, 일상을 좀 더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 체력, 좀 더 좋아진 건강한 외관상의 몸, 이 모든 것들을 꾸준히 운동하며 얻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턱걸이 초보자분들도 할 수 있는 단계별 가이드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인터넷의 발달로 턱걸이가 남자들만의 운동이 아닌 여자분들에게도 엄청난 효과가 있다는 걸 아실 거라 생각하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매달리기입니다. 이렇게 매달리기만 하면 견갑골 주변의 근육, 그리고 팔과 악력, 어깨 관절의 유연성, 정말 많은 곳이 운동이 됩니다. 단순하게 이렇게 버티기만 하면 끝입니다. 시간을 조금씩 늘리신다면 성공입니다. 매달리기 다음 동작입니다.
의자를 놓은 후 하체의 도움을 받아 최대한 상체 힘으로 당기고 버티며 내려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하체의 도움을 적게 받기입니다. 집중을 하며 횟수와 세트를 늘려가면 엄청난 상체 운동이 됩니다. 다음으로 점프 뛰어서 버티며 내려오기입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점프를 뛰어서 내려올 때 멈춰있지 말고 계속 움직이며 천천히 내려옵니다. 이것도 횟수와 세트 수를 점차 늘리고 속도 컨트롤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만약 이렇게 높게 뛰는 게 안 된다면 점프를 살짝 뛰어서 버텨주면 됩니다. 난이도는 충분히 조절할 수 있습니다. 편집술이 부족한 점 양해 부탁드리며 조금이나마 건강한 신체를 만드셔서 건강한 삶을 만드시길 바랍니다.